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어, 화면이 좀 삐뚤는데, 어, 됐다. 아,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네. 벌써 새해가 밝았네요. 한 건, 한 건 없는데, 나이만 <laughs> 먹어가는 것 같아가지고, 네, 큰일인데, 아, 일단, 네. 새해, 네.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고요. 어, 네. <laughs> 빨리 취업을, 네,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어, 네, 오늘, 어, 새해답게 새해 선물을 제가, 어, 받게 됐는데, 스포인가요? 이 스포는 아닌 것 같은데. 네. <laughs> 오늘 동국대학교 필기 시험이 결과가 나왔어요. 오늘 목요일이라서, 어, 나왔는데, 일단 제가 저번에 그 후기를 말씀드렸을 때는, 어, 어려웠지만 생소한 어떤 부분이라서 재밌었고, 어, 결과가 좋지는 않을 것 같다. 근데 몇 점 이하는 탈락이고, 약간 뭐랄까 형평성이 그렇게 막 높은 수준을 요구하는 건 아닐 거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모르겠어요. 이게 위에서부터 자르는 시스템인지, 그거는 제가 관계자가 아니기 때문에 네, 조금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고, 어, 오늘 결과 말씀드리면서, 어, 앞으로 일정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고자 방송을 켜게 됐습니다. 어, 네. 일단은 <laughs> 아, 일단 뭐, 어, 그렇게 제가 막, 뭐, 막 긴장되고 이러지는 않았었는데, 일단은 이후에 남은 건 동국대 경주병원, 네, 행정관리직 모집을 이제 하고 있는 걸 제가 앞두고 있고요. 시험은 이제 일월 칠일 날 예정이에요. 오 일 남았네요. 이렇게 해서 이거를 바로 진행을 할 것 같고, 어, 그 외에도 지금 뭐 의료원이나 사이버대학교, 그 다음에 대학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엘지 전자까지 여러 개를 좀 많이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소개서도 계속 쓰면서 뭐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다른 쪽으로 많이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고요.
왜냐면은 아예 받았는데 제가 오늘 시골을 갈 예정이어가지고 이제 운전을 해야 되니까 낮잠을 자고 있었거든요. 아, 근데 딱, 딱 네 시 일어나자마자 핸드폰을 봤는데 문자가 있어서 좀 놀랬었는데, 아, 결과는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물론 준비를 안 했으니까 이렇게 나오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큰 후회는 없어요. 좀 맞게 나온 걸 생각을 하는데, 이제 사진 보이시나요? <laughs> 기껏 이제 <laughs> 항공사를 이제 그만두고 다른 쪽으로 가야 되겠다 하고 이제 좀 진로를 정을, 정했었는데, 이 갑자기 엔씨에스라는 어떤 게 딱 들어서면서 좀 당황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어, 그 동국대학교도 요게 이제 필기 시험일 거예요. 원래 공고에는, 공고에는 따로 그 시험이 없었는데, 네, 아, 그래서 지금 좀 문제가 커요. 그래서 사실 공부를 안 한 입장이니까 가는 게 맞을까 싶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서류 합격했고, 그 다음에 혹시나 떨어지더라도 약간 여행 삼아서 갔다 올까 싶은 생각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여러 군데 지원을 계속 하고 있고, 어, 지금 가장 빨리 있는 거는 지금 엘지인데요. 엘지 같은 경우는 어, 저는 깜짝 놀랐어요. 항목이 두 개밖에 없더라고요. 첫 번째는 인턴십 지원 동기와 본인의 역량에 대해서, 그 다음에 하나는 인턴십 수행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바, 뭐 바에 대해서인데요. 이거는 이제 반년 정도 인턴십을 수행을 하고, 그 다음에 정규직으로 전환이 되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지원을 할 것 같은데 두 개밖에 없어서 더 힘든 거 아세요? 어, 성장과정, 장단점 쓰면 되게 편한데 딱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내용을 잘 골라서 써야 되고, 약간 이 메리트가 있냐 없냐 그거에 좀 많이 갈리는 그런 게 있어서 좀 어떻게 써야 될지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요. 네, 일단은, 어, 동국대학교 필기시험은 떨어졌고요. 아마 다음 주 화요일날 네, 시험을 보게 되면은 그거의 후기를 전하지 않을까 네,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만약 다, 아, 다음 영상은 면접 영상이 아니라, 어, 내일 배움 카드라고 아시나요? 제가 이제 그 컴퓨터 활용 자격증을 좀 공부를 하려고 신청을 했는데, 신청 과정이랑 올해부터 바뀐 어떤 차이점, 그런 거에 대해서 아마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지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다음에 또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